여러분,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인터넷 속도 어떠신가요? 빠르죠? 그런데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왜 한국은 이렇게 인터넷이 빠를까요? 단지 기술이 좋아서일까요? 돈이 많아서? 사실은 그 이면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역사적, 사회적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인터넷이 세계 최고 수준이 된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1950년대 한국전쟁 이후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도로도 통신망도 심지어 행정 체계까지 모두 재건이 필요했죠. 이게 오히려 전화선이나 구식 인프라에 얽매이지 않고 최신 기술을 바로 도입할 수 있는 청정판이 됐습니다. 다른 나라가 기존 망을 고치느라 시간을 쓰는 동안 한국은 한 단계 점프해서 디지털 인프라를 깔 수 있었던 거죠. IMF 외환위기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초고속 정보통신망 구축을 국가 전략으로 삼았습니다. 국민 모두에게 인터넷을. 정부는 2000년대 초반까지 초고속 인터넷을 전 국민에 보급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인터넷 통신망 설치에 보조금을 지급하고 학교와 공공기관에 무상 인터넷을 연결했습니다. 덕분에 도시와 농촌을 막론하고 누구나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됐죠. 한국의 인터넷이 빠른 또 하나의 이유는 통신사 간 경쟁이 정말 치열했기 때문입니다. KT, SK, LG 등 대형 통신사들이 고객을 더 확보하기 위해 서로 앞다퉈 더 빠른 속도, 더 넓은 coverage를 내세우며 경쟁했죠. 그 결과 광케이블망은 전국 구석구석까지 퍼졌고 인터넷 속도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심지어 아파트 단지들이 입주자 유치를 위해 기가 인터넷 가능이라는 문구를 걸어놓을 정도였습니다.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건 국민의 특성입니다. 한국인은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SNS, 메신저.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순식간에 전 세대에 퍼지죠. 이런 빠른 수용성은 인터넷 산업의 발전에 날개를 달아줬습니다. 게다가 교육열이 높은 나라답게 인터넷은 학원 정보 검색, 교육 콘텐츠 소비, 입시자료 탐색 등 실용적인 목적에도 널리 활용됐죠. 이용 수요가 높으니 자연스럽게 인프라도 따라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1998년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한국을 강타합니다. 동네 PC방마다 학생들로 꽉 찼고 온라인 게임은 단순한 놀이를 넘어 인터넷 인프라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수요를 끌어올렸습니다. 렉 걸리면 진다 는 말처럼 빠른 인터넷은 게임 승패를 좌우하는 요소가 됐고 통신사들도 게임 유저를 위한 전용 서버, 빠른 회선을 마련하기 시작했죠. 덕분에 한국의 인터넷은 실사용 기준으로도 세계 최고 속도를 자랑하게 된 겁니다.
한국은 아파트 비중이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이는 인터넷 인프라 설치에도 큰 장점이었죠. 같은 건물에 수십 수백 가구가 있으니 광케이블을 한 번에 묶어서 설치하기가 쉬웠습니다. 비용은 줄고 속도는 빨라지는 구조. 반면 미국이나 유럽은 단독주택이 많아 인터넷 설치가 분산되고 비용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디지털 기술에 의존하는 사회입니다. 공공서비스부터 금융, 교통, 배달, 심지어 등기까지 인터넷 없이는 하루도 돌아가기 힘든 환경이죠. 그래서 통신망이 느리거나 끊기면 즉각적인 민원과 항의가 쏟아집니다. 이처럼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은 국민의 기본권처럼 여겨지며 국가와 기업 모두 이 기준을 맞추기 위해 끊임없이 업그레이드와 투자를 계속해온 겁니다. 대한민국의 인터넷이 빠른 건 우연이 아닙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새롭게 깔린 인프라, 정부의 전략적 투자, 국민의 빠른 수용성, 치열한 기업 경쟁, 게임 문화, 아파트 구조, 디지털 중심 사회라는 복합적 요인이 오늘날 한국 인터넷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든 것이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빠르게 끊김없이 시청할 수 있는 것도 이 모든 배경 덕분입니다. 기술은 결국 사람과 사회가 만든다. 한국의 인터넷은 단순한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역사와 문화가 반영된 결과입니다.